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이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투자하는 세 가지 방법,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당분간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에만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앞으로 십 년 사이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과 이 흐름 속에서 어떤 분야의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는지를 쉽게 풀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로봇 산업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사람처럼 두 팔과 두 다리를 가지고 인간이 설계한 환경에서 인간을 대신해 일할 수 있는 로봇을 말합니다. 공장, 물류창고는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는 가정과 일상 공간까지 활동 무대로 삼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직은 영화 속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 시장이 이미 현실의 문턱에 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는 약 이십억에서 삼십억 달러 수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주요 투자은행들은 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커지고 이천삼십오 년에는 보수적으로 봐도 사백억 달러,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이천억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성장은 단번에 폭발하는 방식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로봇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도 실제 미국 가정에서 시험적으로 사용될 휴머노이드 로봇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은 로봇 기업들에게 궁극의 목표로 불릴 만큼 기술적 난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지금 이 시장에 주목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로봇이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전 단계에서도 이미 수요가 폭발할 분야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주목받는 분야는 로봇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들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수십 개의 관절과 수백 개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제어해야 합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모터, 기어, 감속기, 액추에이터 같은 부품들입니다. 투자은행들은 특히 유럽과 아시아의 산업 부품 기업들이 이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비용의 절반 이상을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미 여러 로봇 제조사의 시제품을 납품하고 향후 일 내지 이 년 안에 실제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두고 분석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초기의 인공지능 붐이 소프트웨어와 모델 개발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물리적 인공지능, 다시 말해 실제로 움직이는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물결에서는 지금까지 주목받지 않았던 제조업 기반 기업들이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 투자 기회는 방위기술과 자율시스템 관련 기업들입니다. 겉으로 보면 군사용 드론이나 자율주행 차량과 휴머노이드 로봇은 전혀 다른 산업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센서, 모터, 제어 시스템, 인공지능 칩 등 핵심 기술이 상당 부분 겹칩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에 쓰이는 칩과 드론에 쓰이는 칩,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은 같은 계열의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한 분야에서 기술이 발전하면 다른 분야의 발전 속도도 함께 빨라지는 구조입니다. 분석가들은 전장에서 활용되는 다족 보행 로봇이나 외골격 로봇 역시 상업용 휴머노이드 로봇과 동일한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하되 군사용으로 더 강하게 설계된 형태라고 설명합니다. 즉, 민간 로봇과 군사기술은 서로를 밀어주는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이자 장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분야는 핵심 광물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한 철 덩어리가 아닙니다. 모터, 센서, 배터리, 자석에는 희토류를 포함한 다양한 전략 광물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현재 전 세계 희토류 생산과 가공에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이 구조는 과거 자동차 산업에서 석유가 차지했던 위치와 비슷하다고 분석가들은 말합니다. 물리적 인공지능이 확산될수록 핵심 광물 수요는 급증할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공급망을 중국 밖으로 다변화하려는 움직임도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투자은행들은 중국 외 지역에서 희토류를 생산하거나 가공하는 기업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주요 주주로 참여한 기업도 있으며 서방 국가들은 안보 차원에서도 핵심 광물 공급망을 재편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휴머노이드 로봇을 직접 만드는 기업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이 분야의 상당수 기업은 아직 비상장 상태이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가 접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기업, 전통 자동차 기업, 그리고 로봇 전문 기업들이 각각의 방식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인공지능, 배터리, 자율주행 기술을 바탕으로 로봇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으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부는 가정용 로봇을, 일부는 산업용과 물류용 로봇을, 또 다른 일부는 인간과 협업하는 형태의 로봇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부품 제조업체, 방위기술 기업, 핵심 광물 기업이라는 세 갈래에서는 이미 투자자들이 주목할 만한 흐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단기간의 결과가 나오기보다는 향후 십 년 이상을 바라보는 장기적인 변화의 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이제 화면 속을 벗어나 실제 세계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점에 우리는 서서히 진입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미국의 통상정책과 반도체 산업을 둘러싼 중요한 변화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와 핵심 광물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이 조치가 왜 특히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에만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두 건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하나는 일부 반도체에 대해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이고, 다른 하나는 필요할 경우 핵심 광물에도 관세를 매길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두는 조치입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관세 정책을 넘어 미국의 인공지능 전략과 국가 안보, 그리고 미중 관계까지 연결된 사안입니다. 먼저 반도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의 핵심은 모든 반도체에 관세를 매기는 것이 아니라 매우 제한적인 범위의 특정 반도체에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는 점입니다. 대상은 인공지능용 고성능 칩 가운데 미국으로 수입된 뒤 미국 내에서 사용되지 않고 다시 다른 나라로 재수출되는 이른바 환적되는 칩들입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칩과 AMD 엠아이 삼백이십오 엑스 칩입니다. 이 칩들은 인공지능 학습과 추론에 사용되는 최첨단 반도체로 전 세계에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십이월 엔비디아가 중국에 판매하는 에이치 이백 칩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미국이 가져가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바 있는데, 이번 행정명령은 그 발언을 사실상 제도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번 관세가 행정부의 인공지능 및 기술 정책에서 매우 중요한, 그러나 극히 제한적인 범주의 반도체에만 적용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당장 모든 반도체 기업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구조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도 이번 조치는 당분간 엔비디아와 AMD, 그 중에서도 특정 인공지능 칩에만 의미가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악관은 훨씬 더 광범위한 관세 부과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행정명령에는 무역 협상이 마무리된 이후 국무장관이 반도체 전반에 대해 더 높은 세율의 관세를 권고할 수 있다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런 광범위한 관세는 미국 내 반도체 생산에 투자하거나 미국 반도체 공급망의 일부에 투자하는 기업에게는 예외나 완화 조치를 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결국 관세를 압박수단으로 삼아 반도체 생산을 미국으로 끌어오겠다는 의도가 깔려있는 셈입니다. 이번 반도체 관세는 무역법 이백삼십이 조, 즉 국가 안보를 이유로 한 관세 조항에 근거해 부과됐습니다. 이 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투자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 권한법을 근거로 부과한 일부 관세에 대해 대법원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백삼십이 조에 따른 특정 산업 대상 관세는 설령 대법원이 다른 관세에 제동을 걸더라도 영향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국 정부는 이미 알루미늄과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도 이런 방식의 부문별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부터 반도체와 핵심 광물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면서 이들 분야 역시 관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다음은 핵심 광물 이야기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행정명령에서 미국 정부가 당장 핵심 광물의 관세를 부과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대신 미국은 희토류를 포함한 핵심 원자재에 대한 해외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무역 파트너들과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필요하다면 향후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여지는 남겨두었습니다. 백악관에 따르면 미국은 열두 개 핵심 광물에 대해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스물아홉 개 핵심 광물에 대해서는 절반 이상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핵심 광물 채굴과 가공에서 압도적인 지위를 가진 중국에게 미중 협상에서 강력한 지렛대를 제공해 왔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재무부는 이번 주 프랑스, 호주, 한국, 영국과 핵심 광물 문제를 놓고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희토류와 핵심 광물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한 외교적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직 미국 무역대표부 출신 인사는 핵심 광물에 대해 당장 관세를 부과하지 않기로 한 결정이 미국이 산업과 군사의 필수적인 원자재를 아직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을 인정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동시에 최근 몇 달간 중국과 보다 협력적인 접근을 시도해 온 흐름과도 맞닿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를 조금 더 전략적으로 해석합니다. 엔비디아의 칩 판매와 이백삼십이 조에 따른 핵심 광물 관련 조사와 정보 공개가 맞물리면서 중국의 인공지능 칩을 판매하고 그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관세로 회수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다는 분석입니다. 미국 의회 일각에서는 이를 중국의 군사 장비를 판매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보며 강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오늘 발표된 조치들이 만약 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기존 관세 가운데 일부를 위헌으로 판단할 경우에 대비한 사전 준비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상호 보복 관세가 무력화될 가능성에 대비해 새로운 형태의 관세 수단을 이미 준비해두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조치는 겉으로 보면 제한적인 반도체 관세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인공지능 패권 경쟁, 반도체 공급망 재편, 핵심 광물 확보, 그리고 중국을 겨냥한 전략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당분간 엔비디아와 AMD, 특히 인공지능용 최첨단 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관세가 실제로 얼마나 확대될지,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과 미중 관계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